네, 안녕하세요. 머니스나이퍼입니다. 이런 멋있죠? 돈을 될 만한 종목들 다 사냥해서 수익 내고자 하는 의지가 담겨있는 제 닉입니다. 머니스나이퍼. 주식은 지금까지 약 한 15년 이상 했고요. 그 중에서 중국 본토 시장, 홍콩이 아닌 본토 시장에 뛰어들기 시작한 지는 약 3년 정도 됐습니다. 중국의 본토에 투자를 하려고 하면은 가장 애로사항이 언어의 장벽이죠. 어떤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수집을 하고 공부를 해야 되는지. 오늘부터 해서 저는 MSCI 6월 1일부터 이제 편입되고 거래되는 MSCI 234개 종목 중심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우리가 주식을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어떤 매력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 중심으로 선택 초이스하는 게 좋을지, 그런 관점 중심으로 소개를 해드리려 합니다. 상해 150개 종목, 심천 84개 종목, 234개 종목. 이미 올 초부터 해서 본격적으로 한 2, 3월부터 해가지고 외인들 자금이 중국 본토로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제 홍콩에서도 본토로 들어가고 있는 자금의 흐름이 보이기 때문에 홍콩 시장에 대한 매력은 지금 많이 못 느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하지만 아직 좋은 기업들이 홍콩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이 많죠. 지금 6월, 7월 가장 핫한 종목 중에 하나가 샤오미인데, 샤오미 같은 경우도 홍콩에 상장을 하게 된 예정이죠. 우선은 234개 종목, 그 중에서 첫 번째, 요 그림은 이제 중국 증권거래소, 상해 증권거래소 이제 전경의 모습이고요. 첫 번째 오늘 종목 소개해드릴 종목은 234개 종목 중에서 시가총액이 가장 큰 공상은행입니다. 코드번호 SH601398, SH601398. <clears throat> 중국 대표적인 은행이죠. 2006년 10월 홍콩과 상해에 동시 상장이 되었고요. 중국 4대 국영 상업은행 중 하나입니다. 지금 현재 6년간, 7년간, 2018년도도 자산 규모 랭킹 1등 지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전세계 고객 수가 약 6억 명 이상. 근데 6억 명 이상 하면은 잘 체감이 안 오는데, 우리나라 대표은행인 국민은행이 2017년 2월 현재 약 3,030만 명 고객수 확보하고 있습니다. 약 한 20배 규모 되는 거죠. 직원수도 45만 3천 명, 국민은행은 약 1,700명, 17,000명. 어마어마합니다. 규모 자체가. 저는 업종 1등 종목을 좋아합니다. 못해도 2등, 3등 정도 그런 종목들을 좋아하고요. 그리고 신규로 성장하는 종목들보다는 우량 종목 중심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요. 이제 우량 종목 선정을 할 때 외국 기업들 같은 경우 가장 기본적으로 저는 확인하는 게 어떤 지수에 편입되어 있는지부터 확인을 합니다. 제가 중국 공상은행 같은 경우는 상해 시장에서 상장되어 있는 대표적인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 지수에 편입이 되어 있죠. 우리로 치면은 뭐 코스피 100 같은 코스피 100 뭐 이런 지수에 편입이 되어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게 차이나 A50 그리고 지금 SSE 180. 이게 차이나 A50이라는 게 뭐냐면은 중국 본토 A주 상위 50개 대형주를 대상으로 산출한 지수예요. 보시면은 구성되어 있는 게 중국 본토이기 때문에 그 상해 심천 구분 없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50개예요. 여기서 보면은 기주모태주도 보이고요. 평안보험도 보이고요. 그리고 지금 오늘 소개할 그 심천에 상장되어 있는 메이디그룹도 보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지수가 보면 SSE 180, 말 그대로 상해 Stock Exchange에 상장되어 있는 상위 180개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는 지수고요. 그만큼 중국 공상은행 자체가 대표적인 기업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금융주는 전통적으로 외인들이 되게 선호하는 종목입니다. 그건 제가 다음 시간이 되면은 자세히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교하는 방식은 우선 왼쪽에 보시면은 공상은행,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뱅크 오브 아메리카 두 개가 되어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현지 화폐 기준으로 데이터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비교되는 화면에서는 그 셀에는 그 지금 원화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뭐 보시면은 공상은행 주가가 2018년 5월 25일 기준으로 주가가 5.78 위안, 이렇게 종가 기준 그렇게 되고요. 그러면은 원화로 환산하면은 약 977원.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현지 US 달러로 30.16달러, 그리고 원화로 환산하면은 32,543원 이렇게 되는 거죠. 시가총액은 두 은행 모두 340조, 330조. 세계 랭킹 1, 2등 하는 은행들입니다. 그리고 부채 비율은 중국 공상은행이 월등히 낮네요. 56.82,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165.73%. 부채 비율이 낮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레버리지가 어떻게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냐 없냐가 기업 가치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이 되기도 하니까요. 그리고 매출액 같은 경우 보시면은 위안화로 표시되어 있는데 달러로 표시되고 위안화로 표시되어 있는데 요거를 원화로 다 환산을 해보면은 단위가 107조 그리고 184조. 매출액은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훨씬 더 크네요. 두 배 조금 안 되게 더 크네요. 직원 수는 그렇지만 중국 공상은행이 45만 3천 명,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20만 8천 명으로 공상은행이 직원 수는 더 많습니다. 하지만 보시면은 공상은행의 매력이 여기서 보입니다. 영업이익률이 되게 높아요. 48%. 그리고 순이익률이 38%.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영업이익률이 35%, 그리고 순이익률이 25%. 근데 여기서 차이점을 보실 거는 미국이라는 나라는 이미 경제 성장에 있어서 정점에 이르러 있는 국가고요. 그리고 공상은행은 이제 개발도상국에서 developed market, 이제 선진 마켓으로 들어가는 국가죠. 그래서 이 영업이익률이나 수익률, 이익률 자체로만 보면은 공상은행이 상당히 매력 있는 것 같지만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엄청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순이익률 25%, 38%. 그리고 배당을 보면은 미국은 <clears throat> 배당주가 많이 있죠. 그 중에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특정 어느 수준의 배당을 하는 기업인데요. 보시면은 US 달러로 주당 0.48불, 시가 배당률로 치면 한 1.6%. 하지만 공상은행 배당률이 되게 높습니다. 0.24 위안, 시가 배당률로는 4.16%. 제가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이유가 있습니다. 중국 공상은행은 배당률이 이 수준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은 투자 매력도가 상당히 떨어집니다. 그리고 주당 이익률로 따지면은 이제 0.8위안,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1.82위안, 82달러.
EPS 성장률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훨씬 넘네요. 5년 동안의 EPS 성장률이 중국 공상은행은 3.64%로 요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수준으로 갔다는 얘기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주가가 올라가면서 EPS 성장률도 같이 연평균 약 한 10% 정도는 계속적으로 올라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주가 성장률이 큰 기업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 이렇게 보면은 조금 비교하는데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제가 동등가치라고 하는 방식으로 비교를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